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틱 아이스 요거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밖에 그 물을 쏟아가지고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 일단 준비물 컵이랑 그다음에 숟가락이랑 우유, 우유 준비, 그다음에 요거트, 스틱 요거트 이런 거 준비랑 그다음에 통, 이거 아이스크림 통. 저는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거든요. 해볼게요. 일단은 아이스 뚜껑 하나 빼고요. 뚜껑 하나 빼고 여기 통에다가 우유를 일단 부어줄 거예요. 잠시만요. 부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담고 왔어요. 이제 우유에다가 이거 한 포를 이제 넣어볼 건데 여기 뜯는 부분 뜯어볼게요. 이렇게 딱 알맞게. 그 다음에 이거 다 넣어주세요. 여기다가 이제 그래서 우유는 다 채워주시면 안 되고 우유는 적당히 해야 돼요. 양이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음, 요거트 냄새가 음, 좋아요. 저 요거트 되게 좋아하는데 집에 요거트 분말이 있어서 그냥 오늘 이거 찍는 거예요. 이걸 이제 넣어볼게요. 자, 이, 이거 받칠 그릇 하나 가져올게요. 그릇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이거를 여기 통에다가 여기 한번 담아볼게요.
이게 얼리면 부피가 커져서 어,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은 붓겠습니다. 많이는 안 부풀어 오르겠죠? 으. 이렇게. 그리고 빨대를 꽂아줍니다. 저는 아이스크림 할 거기 때문에 이걸 준비했고요. 저 이거 네 개 다 찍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더 하고 이제 영상 끝, 끝내겠습니다. 자, 이제 똑같이 해줍니다. 우유를 여기다 붓고 정확한 양을 하기 위해서 붓고 <gasps> 우유 쏟았다. 우유가 흘, 흘렀어요. 휴지로 처리. 으악. 처리해줬습니다. 제가 오늘 실수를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왠지 쏟을 것 같은데. 아, 아, 이제 여기다가 또 분말 아, 타줍니다. 우와. 저 집에 아이스크림이 없어요. 어, 그거 아이스크림을 마트를 갔긴 했는데 안 사가지고 모르고 그래가지고 지금 하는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또 넣어줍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또 빨대를 꽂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냉동실에 얼려주면 <laughs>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스틱 아이스 만들기였습니다. 바이.